요한일서 일 장 칠 절 십 절. 다 찾으셨죠?
아멘.
네, 교독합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아, 십 절이죠. 네, 십 절. 십 절 읽으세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많이 피곤해요? 하순대 목사님? 많이 뒷목이 땡겨? 혈압약을 좀 먹어야 되겠네. 아, 그렇진 않아요? 아, 과로해서 그렇지 피곤해서. 예, 그래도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건강, 건강을 주신 것만 해도 하나님께 여러분 많은 걸 받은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새벽에 눈을 뜰 수, 뜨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죽었다 깨도 죽인다 해도 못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새벽에. 또 그냥 해가 치받치도록 자야 겨우 이렇게 비실거리고 일어나서 움직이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그래도 하나님의 전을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건강 축복을 받으신 겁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고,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다. 이가 무슨 얘기입니까? 나는 죄인이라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나는 죄인이다. 여러분, 자신이 죄인이라고 인정됩니까?
아멘.
아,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사실 내가 인정하든 안 하든 나는 죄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나는 죄인이다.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깊이 자각하고 깊이 깨달으면 사람이 겸손해져요. 그리고 남의 허물을 함부로 말할 수도 없고 어, 남을 탓할 수도 없어요. 다 내 죄다 할 때는 어, 그만큼 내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 내 속에는 실제로 죄밖에 없어요.
이 죄가 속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 죄가 내 속에 있느냐 내 밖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좌우됩니다. 여러분은 죄가 어디 있습니까? 밖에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야, 정말 세상 더럽네. 이거 빨리 회개시켜야 되겠다. 아닙니다. 밖에 것이 문제가 아니라 속의 것이 문제예요. 우울증 걸리는 사람들이 왜 우울증 걸리는지 아세요? 속의 것이 나오지 않아서 그래요. 내 속에 있는 것들이, 이 죄가, 이 더러운 것들이, 이 어둠이, 이 썩을 것들이 내 속에 나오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불순물, 몸에 안 좋은 게 갑자기 들어가면 사람이 몸이 스스로 알아서 토해내잖아요. 그죠? 싸우나 설사하거나 토하는 것은 몸이 알아서 자기 몸을 지키는 거예요. 자기 몸속에 뭔가 좋지 않은 것들이 들어왔다는 걸 알고 몸이 스스로 어, 방어하기 위해서 빨리 바깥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 토하고 밑으로 싸우고, 그게, 그게 사실은 더 좋은 거예요. 어, 속에 썩은 거, 문제 있는 것들이 있는데도 그걸 토해내지 않으면 잘못하면 죽어요. 그러니까 우울증은 그래서 생기는 겁니다. 속의 것이 나오지 않아서 그래요. 속의 것이. 우리가 몸에도 불순물이 자꾸 쌓이면 병이 걸리는 거 아닙니까? 불순물. 간에도 불순물이 자꾸 쌓이고 피에도 불순물이 쌓이고. 어? 어. 우리 불순물이 바깥으로 나오지 못하고 자꾸 쌓이면은 그게 마침내 병을 깊게 만들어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 연탄가스 먹은 사람은 어떻게든지 연탄가스를 바깥으로 뽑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고압 산소통에다가, 요즘은 연탄가스 중독 사고가 별로 없는데 옛날에는 툭하면 겨울 되면 연탄가스 먹고 죽은 사람도 많고 내 주변에서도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근데 <clears throat> 이 연탄가스를 먹으면은 그 사람은 병원에 가면 고압, 이제 물론 큰 병원이나 그런 것도 있지만 고압 산소통에다 집어넣고는 그냥 산소를 그냥 막 강제로 몸 안에다가 그냥 막 집어넣는 거죠, 막 그냥. 그러면 그 속에 있는 예, 가스가 빠져나오고 그게 빨리 순환이 돼야만 그래야 살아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야 뇌세포가 파괴되지 않고 정상적인 사람으로 나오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는 참 생명이 들어가야 죄가 나오는 거예요.
아멘.
죄를 그냥 아무리 뽑아내고 싶어도 죄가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생명이 들어가야 돼요. 빛이 들어가야 어둠이 나오는 것이고 말씀이 들어가야 원수 마귀 사탄이 소리치고 빠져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를 뽑아내려면은 뭔가 이 순환이 돼야 돼요. 체질 개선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빛이 필요하고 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가야 된다.
아멘.
그런 것도 있어요. 생명, 참 생명이 있으면 사망과 죄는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 속에 있는 이 더러운 것들을 내보낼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만이 길이고 빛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주님이 들어가시면은 자연히 이 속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은 빠져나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죄를 두려워하지도 않고 죄에 눌리지도 않는 그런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된다.
아멘.
주님이, 주님이 들어, 수가성 여인에게도 주님이 들어가니까 그 여자가 그렇게 막 사람을 피하고 막, 어, 두려워하고 이러던 여자가 자유했잖아요. 담대해지잖아요. 그죠? 우리 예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면요, 사람이 담대해집니다.
아멘.
예, 담대해져요. 강해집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에서 뭔가 자꾸 뭐 뒤집어 쓰고 또 세상 걸 자랑하면요, 절대 이 죄가 나오지 않습니다. 아들 뒤집어 쓰고 아들 자랑하면 다른 집 딸년이 싹 채가잖아요. 그죠? 기껏 고생해서 아들 새끼 키워서 좋은 대학 보내고 유학 보내고 나 때만 다른 집 딸년이 와서 홀딱 채가지고 가서는 지 종처럼 부려먹는단 말이에요. 시어머니가 그걸 바라보니 눈, 눈알이 뒤집히지만 어떻게 해요? 잘못하면 자기마저 구박을 당할 판이니 새끼까지 새끼를 차라리 내주고 내가 무사하게 나으니까 그냥 아무 소리 못하고 산단 말이에요. 정말 정말 참 눈깔 나올 일이지 뭐, 그죠? 예. 그리고 또 아들 또 딸년 아, 잘 뒀다고 하, 우리 딸 최고라고 딸 자랑해봐야 딸년도 또 남의 집 새끼가 탁 채가면은 말짱 허당이에요. 뭐 그야말로 다 줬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건, <clears throat> 세상 건 자랑해봐야 다 뺏깁니다. 다 뺏겨요. 예. 사탕도 옛날에 형들한테 아, 나 누가 사탕 있다 하고 자랑하면 그 결국 뺏겨요. 끔도 자랑하면 뺏겨. 입안에 있는 끔도 뺏겨요. <laughs> 뭐 눈 감아라 그러고 아 해보라 그러고 이렇게 사탕 빼가지고 그래가지고 들고 튀고, 자 무슨 수를 쓰든지 큰 놈들은 조그만 것들 그거 다 뺏어 먹습니다. 그러니까 자랑을 말아야 돼요. 자랑을. 자랑했다 하면 그냥 거덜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뭐 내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요, 귀신이 알아듣고 다 뺏어갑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뒤집어 쓰지도 말고 또 누구 밑에 들어가지도 말고 내 속에 주님만 가장 높다고 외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최고십니다.
아멘.
정말 내, 주, 내 안에 계신 주여, 당신만이 왕이십니다.
아멘.
당신은 아들보다 위대하고, 당신은 목사보다 위대하고, 당신은 남편보다, 당신은 내 남편보다도 위대하고, 세상에 어떤 것도 주님보다도 위대한 분은 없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아멘.
하고 그냥 계속 그렇게 내가 자랑을 해 지키면은, 진짜 주님을 높이면은, 음? 그러면 정말 주님이 진짜 여러분의 왕이 되시고 다스리는 자가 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내 속에 들어오시면요, 내 속에 더러운 것들은 다 바깥으로 다 내보낼 수 있는 분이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 주님이 들어오면 다 물러가게 돼 있어요. 온전한 자유를 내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개는 뒤집어 쓰는 게 없죠. 여러분 집에서도 기르는 개들이. 예. 개는 오직 주님만 쳐다봅니다. 주님만. 개는 어떤 뭐 메뉴를 요구하지 않아요. 아, 오늘은 된장찌개 먹고 싶은데요. 오늘은 뭐 닭다리 좀 뜯고 싶네요. 개는 주인한테 뭐, 뭐 해달라고 요구하지도 않아요. 그냥 가만히 주는 대로 먹는 거예요. 주는 대로. 언제 들어올 거냐고, 주인이 언제 오실 거예요? 세 시에 올 거예요? 다섯 시에 올 거예요? 오늘 또 술 먹고 늦게 귀가합니까? 뭐 그런 거 물어보지도 않아. 그냥 개는 그냥 주인이 그냥 처음만 기다리는 거야. 언제고 들어와, 들어만 오면 꼬랑지 흔들고, 밤중에 들어와도 꼬랑지 흔들고, 저녁 때 들어와도 꼬랑지 흔들고, 개는 그저, 그저 주인이, 주인만 보면 늘 반가워요. 응? 그러다가 개는 또 지가 죽고 싶다고 죽는 게 아니야. 주인 뜻대로 죽어야 돼. 주인이 그냥 에휴 저거 잡아서 개소주라도 해먹어야겠다 해서 목을 매달면 할 수 없이 그냥 가는 거야. 주인이 그냥 죽으란 날 죽어야 되고 <clears throat> 사는 날까지 살아야 되고, 그게 개 운명이란 말이에요. 예? 그 대신 <clears throat> 주인은 나갔다가도 그 개를 기억합니다. 아유, 우리 개새끼 물을 안 주고 들어왔네, 나왔네. 그 주인은 나갔다가도 반드시 돌아오죠. 네, 돌아옵니다. 내 소원은 있어도 <clears throat> 여러분 그냥 좀 기다리세요. 주인은 다 알고 있습니다.
아멘.
내가 내 소원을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지 않아도 주인은 다 알고 있어요. 주인도 나보다 더 걱정합니다. 아, 우리 개가 삼 일이나 물을 안 먹었구나. 이야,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이거 목을 매놓고 왔으니 이거 어디 나가서 먹지도 못하고 물그릇에 물도 안, 안 줬으니 이거 어떡하냐.
빨리 가야겠다. 잘못하면 개새끼 죽겠구나. 그래가지고 주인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얼마나 목이 마를까? 우리 주님도 진실하신 분이에요.
아멘.
우리 주님도 우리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고 우리를 반드시 우리가 지쳐서 쓰러져 죽을 때까지 그렇게 내버려 두지는 않습니다.
아멘.
반드시 시험을 주시더라도 감당치 못할 시험을 주시지 않고 어떤 정말 위기가 오면은 반드시 피할 길을 열어주시더라.
아멘.
그런 얘기예요. 저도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사랑으로 이 나이 먹도록 살았습니다. 사람은 육십 살이 돼야 육십 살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죠? 오십 살이 돼봐야 오십 살을 이해할 수 있고 칠십 살이 돼봐야 칠십 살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오래 살아도 내 아들과는 나이가 똑같아질 수가 없어. 죽었다 깨도. 어, 결국은 내가 죽어야만 어, 내 아들이 나를 진짜 이해할 수가 있게 되죠. 죽어야 깨달았습니다. 죽어야. 에, 그러니까 우리는 아들이 뭐 돌아오기를 기다릴 것도 없고 딸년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릴 것도 없고 오직 여러분은 주님을 기다리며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여러분에게 오셔야 여러분 인생이 정말 평안해지고 어, 정말 참 소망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만 바라보세요. 자식 바라보다가 괜히 배신감 느끼고 딸년 바라보다가 괜히 마음에 상처만 깊어지고 어? 그렇게 살 필요 없어. 돈 바라보다가 돈, 돈이란 게 돈 게 돈인데 내 안에 있어? 없어요. 어? 그, 그냥 갑자기 벼락부자 된 놈들 그 돈 끝까지 못 가지더라고. 연예인들도 갑자기 인기가 막 회오리바람 타고 올라가가지고 그냥 막 그냥 한 시간에 막 몇백만 원씩 막 들어오고 어, 한 달이면 막 몇십억씩 돈이 생기면요. 그렇게 막 꽁돈같이 막 굴러 들어오는 건 또 금방 나가요. 어, 아주 착지게 분 돈은 착지게 남아있고 대충 분 돈은 대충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에, 돈도 내 게 아니고 사실은 내 주머니에 있다고 내 것도 아니에요. 쓰는 놈이 주, 주인이지 내 안에 있다고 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이 세상 걸 바라고 기다리지 말고 우리가 정말 끝까지 기다리고 끝까지 소망을 가지고 의지해야 할 분은 돈도 자식도 젊음도 아니고 주님이다.
아멘.
아멘.
주 안에 있는 자에게는 참 영원한 생명이 있고 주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때를 따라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십니다.
아멘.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개주인도 개 형편을 알듯이 개가 아무 소리 못하잖아. 개가 뭐 빨리 돌아와라, 뭐 어쩌라, 오늘 저녁은 뭐 찰밥이 먹고 싶다, 뭐 그런 거 없어요. 주는 대로 먹고. 그렇지만 주인은 주인이 그 자, 개에 대한 사랑이 깊으면요, 요즘 개, 개, 개 음식도 사람보다 낫더라고요. 우리 집도 누가 고양이 캔을 사다 줬는데, 어, 그거 뜯어보니까 내가 먹어도 되겠어. 얼마나 영양분이 풍부한 그 고기가 그 속에 들어있는지 그 내가 먹고 싶더라고. <laughs> 근데 얘도 개, 고양이 캔이라 그러니까 내가 기분이 나빠서 먹을 수가 없어. 예, 그래서 그것도 아까워서 내가 가끔씩 하나씩 줬는데 아주 그거 먹으면 저녁, 저녁 때가 돼도 개, 고양이 새끼가 달란 소리 안 해. 아침 저녁으로 이제 배가 고프면 맨날 날 따라다녀. 바깥에만 나오면 양, 양, 그냥. 그래서 그냥 어떨 땐 개 사료를 안, 안 주다가도, 고양이 사료를 안 주다가도 이제 자꾸 쫓아다니니까 주는데, 그거 캔 한 통 먹으면 어, 그냥 아무 소리 않고 저녁을 안 줘도 한번 영 해보다가 그냥, 그냥, 그냥 말아요. 어, 나 안 줘도 배부르다 이 소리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다 필요에 따라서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알아서. 아, 하도 요즘 우리 고양이들이 비쩍 말랐더라고 한동안 여름에. 그래서 내가 요즘 사료를 정말 좀 많이 씻었어요. 전혀 아까워서 조금. 어디 맨날 지고 돌아오고 들고양이들한테 맨날 당해서 다리, 다리 찔뚝거리지 모가지 물려가지고 여기 맨날 살쪘네. 아이 꼴, 꼴보기 싫어. 나 어디 맞고 들어오는 거 당시 옛날부터 딱 질색이라서. <laughs> 근데 보니까 너무 너무 비쩍 말라 돌아가서 아유 안 되겠어. 야 이거 그래도 저거 어, 내가 그래도 좀 살, 먹여 살려야지 어떡하나. 저렇게 저거 아 참 들고양이들은 뒤룩뒤룩 살이 쪄가지고 말이야 돌아다니는데 그 소위 주인이 있다는 게 그 모양이니까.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고 내가 열심히 줬더니만 요즘에 아주 살이 쪄서 김 차게 굴러요. 두 마리가 다. 그러니까 주인이 이렇게 나같이 못된 주인도 이렇게 하도 <laughs> 딱하고 그러면은 어, 마음이 뒤집, 뒤집힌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안 주다가도 저거 준단 말이지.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나 같은 이런 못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가 그렇게 삐쩍 말라서 비틀리기 전에 다 채워주시고 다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귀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